자, 좋은 아침입니다. 자전거길 도장 깨기 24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위치는 화개장터에서 약 3km가량 하류로 내려와 가지고 광양시와 구례군의 접경지역 다압면 지역 같습니다. 어제 날이 저물어 가지고 자전거길을 따라 가지고 오다가 숲속에서 고요한 무인 호텔을 만났습니다. 또 이곳에서 또 하룻밤 편안하게 유숙을 했습니다. 자, 이쪽 지역에는 바로 섬진강물이 이렇게 바로 앞쪽으로 흐르고 있고, 마을이 멀리 강 건너편에 아련하게 보이는 곳입니다. 멀리서 닭울음 소리가 새벽을 알리는 소리가 들리고, 자, 어젯밤에는 자동차 소리도 들리지 않는 숲속 바로 아래쪽에 무인 호텔에서 아주 자캠여행 나와가지고 가장 안락하고 편안한 밤을 보냈습니다. 자, 이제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텔 체크아웃하고 이제 라이딩 준비 다 됐습니다. 전국 자전거길 도장 깨기 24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이곳 야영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하류 쪽으로다가 이제 인증 지점이 두 개가 남았습니다. 매화마을하고 마지막에 배알도 수변공원까지 두 구간이 남았습니다. 거리는 약 37km 정도 남았습니다. 이곳에서 출발해 가지고 거기까지 이동하는 데에는 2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겁니다. 마지막 최종 지점에서 그랜드슬램 완성을 그곳에서 하고 오늘은 귀가 라이딩까지 일정을 잡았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섬진강 자전거길 매화마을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매화마을 인증센터는 남도대교에서 이곳까지 약 18km 거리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동 구간에는 도로변을 따라 가지고 자전거길이 조성이 돼 있어 가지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지만은 때로는 하천을 통과할 때는 아주 험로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구간이 가끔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스탬프 인증을 하고서 계속해 가지고 하류 방향 마지막 남은 구간으로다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탬프 인증 들어가겠습니다.
매화마을에다가 찍겠습니다. 여기는 스탬프가 찍어도 찍어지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아주 세게 강하게 눌러서 찍었는데 흐릿하게 찍어졌습니다.
자, 매화마을에서 스탬프 인증이 끝났습니다. 현재 이곳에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류로 이동하면서 라이딩에 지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배알도 수변공원까지는 약 20km 거리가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구간을 향해 가지고 전속력으로 달려가지고 마지막 인증 구간까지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하류 방향 배알도로다가 갑니다. 자, 하류 쪽으로 내려가면서 섬진강이 바다처럼 점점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현재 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있지만 그래도 물결은 잔잔하게 움직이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류 방향으로 열심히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이 상류 쪽에서는 아주 좋았으나 하류로 내려와 가지고 마지막 구간이 이렇게 좀 험난합니다. 이 주변에 상가들도 있고 주택들도 있고 한 주변을 지나가다 보니까 어수선하기도 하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끔은 이렇게 끌바 구간이 생기기도 합니다. 현재 구간은 경사도 8.5%, 어쩔 수 없이 또 끌고서 진행을 합니다. 자, 드디어 배알도 수변공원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앞쪽에 무인 부스가 있고 유인 인증센터는 저쪽 편에 있습니다. 자, 이쪽 앞쪽에 보면은 해맞이 다리가 있고 이 앞쪽으로 섬진강 물이 흐르는 풍경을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매화마을에서부터 이곳까지는 약 20km 거리지만은 노면 상태가 상당히 좋지는 않습니다. 노면 상태가 울퉁불퉁 해가지고 좀 덜컹거리기도 많이 하고 도로를 따라 가지고 도로변을 벗어났다 들어왔다 하면서 좀 혼잡한 구간도 있고 강가 쪽으로 다 나가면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곳도 있고 끌바 구간도 약 두 구간이 있었습니다. 좀 마지막 구간에 조금 힘든 구간을 통과해 가지고 드디어 인증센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인증을 먼저 하고 나가지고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탬프를 묻혀가지고, 자, 배알도 수변공원 여기다가 잘 찍어질까요? 그래도 선명하게 잘 찍어졌습니다. 자, 마지막 인증입니다.
자, 배알도 수변공원에서 최종적으로도 스탬프 인증을 완료했습니다. 저는 전국 자전거길 도장 깨기라는 테마를 가지고 제주도 환상 자전거길 종주를 끝낸 다음에 인천 서해 아라관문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그곳에서 국토종주길을 따라 가지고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한강종주, 북한강종주, 남한강종주, 새재종주, 낙동강종주를 마치고 부산에서 다시 동해안을 따라 가지고 동해안종주를 마치고 그 다음에는 오천길과 영산강길, 섬진강길 이렇게 전국에 있는 자전거길을 모두 연결해가면서 약 3000km 연계 라이딩을 해가면서 그곳에서 구간별로다가 모든 스탬프 인증을 완료함으로써 국토종주와 4대강종주 그랜드슬램을 한꺼번에 완성함으로써 이곳에서 자전거길 여행의 종료를 선언합니다. 자, 그동안에 제가 자캠 여행을 3000km짜리를 떠난다고 했을 때 염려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던 가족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지인 여러분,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도움을 주셨던 모든 분들, 이 자리를 빌어 가지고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김 작가가 25일 만에 배알도 수변공원에 와가지고 최종적으로다가 그랜드슬램을 완성했습니다. 이곳에서 만세 한번 부르겠습니다. 자, 김 작가 만세! 만세! 두바퀴 여행TV 만세! 만세! 그랜드 종주 만세! 저쪽에서 이제 다시 유인 부스에 가가지고 최종적으로 인증을 하고 나가지고 다음 구간으로 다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인 부스로다가 진행을 합니다. 자, 그동안 자전거길을 타면서 수첩에다가 전부 다 스탬프를 날인하고 사이버 등록까지 끝났지만은 이건 유인 인증센터에 와가지고 최종적으로 다 스티커를 붙이고 전산 입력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곳에서 맡겨두고서 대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자전거 종주 인증 수첩은 1인 1수첩 구매 제한이 돼 있답니다. 예전과 같이 판매 가격은 4,000원이지만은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그리고서 수첩을 한 개씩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전산 입력이 끝나고 인증 스티커가 이제 붙여진 수첩입니다. 자, 한강종주, 남한강종주, 북한강종주, 새재종주, 오천길종주, 낙동강종주, 금강종주, 영산강종주, 섬진강종주, 동해안종주 두 개하고 제주 환상자전거길 종주. 자, 그리고 4대강 종주는 금딱지입니다. 4대강 종주와 국토종주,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랜드슬램이 금딱지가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전거길 도장 깨기 여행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자, 배알도 유인 인증센터에서 전산 등록이 끝나고 스티커까지 모두 다 붙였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이제 모든 업무가 끝나고 자전거 여행이 끝났기 때문에 저는 귀가를 하기 위해 가지고 중마 터미널로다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버스가 하루에 한 번 가는 버스입니다. 그거 놓치면은 또 하룻밤 또 여기서 머물러야 됩니다. 버스가 있는 중마 터미널로다 이동을 하겠습니다. 저쪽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동광양에 있는 중마 터미널입니다. 배알도에서부터 이곳까지 이동하는 데는 11km입니다. 약 자전거로도 한 40분 정도 걸리는데 자전거 길이 잘 돼 있습니다.
파란색 자전거길 유도선을 따라 가지고 강변을 따라 가지고 쭉 올라오다가 약간 그 경로만 따라가면은 여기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이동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곳에 지금 버스 시간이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찍 점심 식사를 하고서 11시 50분 버스를 타고서 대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마 버스 터미널이 여기 있습니다.